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남궁혁 목사입니다. 말씀 대행진을 따라 성경을 읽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 속에 말씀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예레미야를 읽기에 앞서 예레미야를 한눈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좀 배경을 살펴보면요. 예레미야는 요시야 왕 시대부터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까지 예루살렘에서 예언 활동을 했던 선지자입니다. 제사장 가문에서 태어났고요. 이때는 바벨론이 이제 신흥 강대국으로 떠오르던 시기입니다. 그래서 기존의 강대국 중에 하나였던 애굽이 또 바벨론을 굉장히 많이 경계하기도 했었죠. 이 요시야 왕 같은 경우는 애굽과의 전투에서 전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이 바벨론이 더 강대국 되기 전에 좀 싹을 잘라야겠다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애굽군이 바벨론으로 진격을 하죠. 애굽은 이스라엘 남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나라고요. 그래서 애굽이 이스라엘을 지나서 바벨론으로 진격하려고 하는데 요시야가 그걸 허락하지 않아요. 그래서 애굽과 전투를 하게 되고 결국 요시야가 그 전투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아들 이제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는데요. 이 애굽이 요시야가 괘씸하잖아요. 그래서 여호아하스를 폐위시킵니다. 군사력으로. 그리고 또 다른 아들 여호야김을 왕으로 세우죠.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그래서 여호야김까지는 애굽을 굉장히 의지하고 애굽에 기대는 그런 정치적 행보를 이어갑니다. 결국 나중에 이제 바벨론과 애굽이 전투를 하게 되고 거기서 바벨론이 승리하면서 바벨론은 신흥 강대국으로서의 힘을 과시하고, 그리고 애굽 여호야김 때까지 애굽을 의지했으니까 애굽을 도와주고 의지한 이스라엘에 대해서 좀 괘씸히 여기면서 이스라엘 영토를 또 침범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멸망하게 되는 것이 이스라엘 유다 땅의 마지막 즈음입니다. 마치 우리나라 조선 말기와 좀 비슷한 모습을 보이는 것 같다라고 생각도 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가 예언했는데요. 예레미야는 바벨론을 통한 심판이 결국 하나님의 뜻이다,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예언을 했고, 그러니 백성들한테 그 예언 활동이 좋게 보일 리 없었죠. 나라가 멸망할 것을 예언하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면서도 또 가슴 아팠고, 그래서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이 있기도 합니다. 자, 특별히 이제 예레미야서를 읽을 때 중요한 사건이 여호야김 4년에 일어나게 되거든요.
첫 번째는 여호야김 4년의 사건이 25장에 나오는데요. 이때 하나님이 70년이 차야 회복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십니다. 바벨론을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결국 하나님의 뜻이고 70년이 차야 하나님이 회복시킨다라는 것을 여호야김 4년에 예언하게 하시고, 또 한 가지 중요한 사건이 36장에 나오는데요. 하나님이 예레미야에게 모든 예언 들었던 말씀들을 기록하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받았던 말씀들을 예레미야의 서기관 바룩이라는 서기관이 기록을 합니다. 이 기록한 두루마리를 가지고 여호야김을 찾아가죠. 아까도 잠깐 개관 때 설명을 드렸지만 여호야김은 애굽에서 세운 왕입니다. 친애굽 성향을 가진 왕이고요. 그래서 예레미야가 애굽을 의지할 게 아니다. 결국 바벨론이 우리나라를 침략할 것이고 멸망할 것이다. 이제 이런 예언들의 내용들을 가지고 여호야김을 찾아가니 친애굽 성향을 가진 여호야김 입장에서는 이제 받아들이기가 어렵죠. 그래서 그 두루마리를 받아서 불태워 버립니다. 두루마리가 소각되는 그런 일이 여호야김 4년에 일어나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읽다 보면 주제별로 편집을 하게 돼요. 나중에는 다시 예언 말씀들을 다 잘 적었는데 태워지고 다시 기록하다 보니까 다시 기록할 때는 주제별로 이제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서를 읽다 보면 여호야김 왕 얘기도 나왔다, 시드기야 나왔다가 다시 여호야김 나왔다가 시드기야 나왔다 왔다 갔다 합니다. 그러니까 시간 순서대로 말씀을 기록한 게 아니라 두루마리가 태워지는 일이 일어나면서 주제별로 내용이 정리되다 보니 그렇게 읽혀지게 되죠. 또 그렇게 기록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라고 생각하면 예레미야를 읽을 때 조금 힘들어집니다. 내용 이해도 잘 안 되고요. 예레미야가 기록된 내용이 태워지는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되었었구나라고 좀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주제별로 내용을 엮어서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그럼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이제 1장부터 25장까지의 내용입니다. 이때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죄를 향한 예언을 하죠. 1장에는 가장 먼저 예레미야의 소명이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를 부르신 하나님께서 이 백성이 신혼을 파괴했다. 그래서 이혼서를 내가 준다. 북이스라엘도 결국 우상숭배 때문에 멸망했는데 남쪽 유다도 그렇게 가고 있는 것 아니냐, 이제 이런 거 지적하시는 거죠. 그러나 이런 예언, 이제 유다와 예루살렘에 바벨론을 통한 심판이 있을 거라는 예언을 계속 하다 보니까 예레미야가 굉장히 많이 고난받습니다. 여러 고난을 겪는 일들이 또 일어나게 되고요. 또 1장에서 25장의 특별한 것 중에 하나는 예레미야가 이렇게 상징을 통해서 예언을 합니다. 그래서 썩은 허리띠를 너의 허리에 띄어라. 이제 결국 하나님 의지하지 않는 건 썩은 허리띠를 띄는 것과 마찬가지다. 뭐 이런 거고요. 그리고 더 이상 가정을 꾸릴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멸망이 올 거니까 가정을 꾸리지 말라. 그리고 경조사 갈 필요 없다. 이런 금지명령 두 가지가 나오고요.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옹기병 깨트리는 것을 보여주시면서 결국 심판이 이렇게 병 깨지듯이 우리가 깨어지며 임하게 될 것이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런 이렇게 썩은 허리띠 예언은 13장, 금지명령 두 가지는 16장, 옹기병 깨트리는 건 19장. 그래서 계속 예레미야가 이 외에도 몇 가지가 이렇게 나오는데요. 예레미야는 어떤 상징을 통해서, 행동을 통해서, 말씀으로뿐 아니라 행동을 통해서도 예언을 했습니다. 이런 예언을 하면서 예레미야가 이제 고향이 아나돗이거든요. 아나돗 제사장 가문인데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는 일들이 막 계속 일어나죠. 그래서 18장에서도 그렇고요. 12장에서도 그렇고 아나돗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핍박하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고난받으면서 예언했던 그런 예언자의 모습들이 첫 번째 부분 1장에서 25장에 나오고요. 이어서 26장부터 29장까지는 거짓 선지자들을 향해 하나님이 예언합니다. 특별히 26장에서는 성전 뜰 앞에서의 설교가 나오죠. 성전에서의 설교가 나옵니다. 선지자들을 향해서 예언하는 거니까요. 그래서 보통 거짓 선지자들의 대표로 이제 하나냐라는 사람이 언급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레미야는 70년이 차야 결국 회복이 일어난다 이렇게 예언을 했지만 당시에 많은 또 다른 선지자들은 2, 3년 후면 우리가 회복된다, 이런 어려운 시기가 길지 않다 이렇게 예언을 하거든요. 이 부분에 특별히 29장 바벨론 포로들을 향한 편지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 포로들을 향한 편지도 썼는데 이게 이 부분에 들어가 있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예레미야는 주제별로 편집되어 있습니다. 포로들이 있는 그곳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활동을 하는 겁니다. 아합이나 시드기야 같은 곧 돌아갈 것이다 고향으로 이런 내용들 선포하면서 거짓 선지자들이 활동하는 게 예루살렘뿐 아니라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그 땅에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활동을 하니까 예레미야가 또 편지를 쓰는 거죠. 바벨론 포로들을 향해서 편지 쓰고 거기서 집을 짓고 결혼도 하고 일도 하면서 지내라. 무슨 뜻이냐면 돌아올 날이 가깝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서 한동안 살아야 되니까 너희들이 거기서 삶의 터를 꾸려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단 29장 제가 노란색으로 표시한 이유는 29장에 중요한 얘기가 나오죠. 거기서도 기도하면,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들으신다. 하나님 만난다. 이런 소망의 메시지가 편지에 담겨 있기 때문에 29장은 노란색으로 표시했습니다. 이렇게 거짓 선지자들을 향한 예언이 29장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30장부터 33장은 새 언약, 하나님이 새 살이 돋아나게 하실 것이다. 우리의 상처를 싸매시고 만지실 것이다. 그리고 새 언약을 맺을 것이다. 내가 새 언약을 맺으리라. 31장 31절 너무 중요한 말씀인데요. 그래서 새 언약을 약속하시고 34장부터 38장까지는 불순종하는 백성들에 대한 다시 마지막 경고의 메시지를 하십니다. 그래서 순종했던 레갑 족속의 예를 들기도 하고, 그러나 불순종하는 백성들이 얼마나 강팍한지 아까 말씀드렸던 여호야김 4년 그 예언의 말씀 두루마리를 소각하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리고 37장에서부터는 예레미야가 투옥됩니다. 예레미야가 감옥에 잡혀요. 너무 비관적인 예언을 한다는 그런 이유로 투옥돼서 잡힙니다. 예레미야가 투옥되는 순간, 야, 예레미야가 감옥에서 죽는 것 아닐까 이런 생각도 이제 갖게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투옥되고 이제 시드기야 시대 때 투옥이 되거든요. 결국 39장에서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되죠. 그리고 40장에서 45장은 멸망 이후의 백성들, 멸망 이후의 백성들 끝까지 애굽으로 망명하려고 합니다. 이 사람들. 애굽을 향해서 거처를 옮기려고 하죠. 끝까지 정말 어떻게 이렇게 애굽을 간절히 의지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이렇게 나타나고요. 46장에서 51장까지는 이방 민족들에 대한 하나님 심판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이방 민족들이 아무리 강해 보여도 그들이 하나님의 작은 도구일 뿐이지 그들이 하나님을 뛰어넘지는 않는다는 이방 민족들에 대한 심판은 예언서마다 계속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마지막 52장이 이제 예루살렘 함락의 장면을 다시 한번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서술하고 있어요. 결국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52장 부록의 형태로, 39장에 이미 예루살렘 멸망 이야기가 기록되었지만 한 번 더 예루살렘의 함락된 이야기를 기록합니다. 이렇게 예레미야 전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간 순서대로 기록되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야김 왕이 나타났다, 시드기야가 나타났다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래도 한번 끝까지 시간 순서를 염두에 두기보다는 주제를 염두에 두고 읽으시면 좋겠고요. 여호야김이나 시드기야가 이제 친애굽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여호야김이나 시드기야 이야기가 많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 예언하셔도 예언을 받지 않고 자신들의 가치관과 판단으로 끝까지 고집스럽게 행동했던, 그렇게 강대국을 의지하고 우상을 섬겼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 그러나 아주 멸하지 않으시고 결국 회복시키실 거라는 소망의 메시지가 예레미야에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성경 통독을 돕는 예레미야 한눈에 보기, 간략하게 예레미야를 정리해 보았는데요. 예레미야를 읽어가는데 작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